친구요? 친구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함께하는 게 친구인 것 같아요.
친구요? 아픔을 반으로 기쁨을 두 배로 나누는 것. 그게 친구 같아요.
친구는 힘들 때 옆에서 기도해 주는 것.
친구는 기쁠 때 슬플 때 같이 웃어주고 울어주는 게 친구라고 생각해요.
친구요? 친구란 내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거예요.
친구란 힘들 때 내 손을 잡아주는 게 친구인 것 같아요.
친구란 배고플 때 같이 밥을 먹는 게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
하나님은 인간을 마주보며 걸을 수 없게 만들었다. 그러나 인간이 옆에서 걸을 수 있게 만드셨다. 사랑하는 친구여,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누구인지, 나는 어떻게 사는지 말해준다. 그러므로 내가 못나면 너가 못난 것이고, 너가 못나면 내가 못난 것이니, 못난 인생이라면 함께 멋진 인생을 만들자.